영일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녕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인간은 평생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간은 죽을 때까지 평생 교육이라고 하잖아. 평생 교육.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갓생 직업 테스트! 빠밤. 와. 아! 직업 테스트는요, 청년 취업사관학교 홈페이지에서 검사할 수 있으니까요. 많이 해주세요. 서울시와 청년 취업사관학교는 서울특별시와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준비한 디지털 미래 인재 양성 프로그램으로 기업 수요 기반으로 실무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촘촘하게 창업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자, 청년 취업사관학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갓생 직업 테스트. 이게 MBTI 관련된 테스트래요. 나는 과연 어떤 게 잘 어울릴지. 결심했어. 오늘부터 갓생 살기. 근데 뭐부터 하지? 갓생 살기 첫 단추는 역시 계획이지. 일단 도전부터. 계획은 천천히. 근데 솔직히 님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계획을 먼저 짜는 편이에요? 아니면 그냥 하는 편이에요? 나는 무조건 계획을 먼저 세워. 내가 생각하는 완벽한 갓생 라이프는 내 목표를 스스로 정하고 이루려 노력한다. 언젠가 이 노래 갓생이 되길 바라며. 하루하루 주어진 환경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기는 것이 갓생 라이프지. 저는 첫 번째예요. 내 목표를 내가 먼저 정해. 그리고 저는 나의 성공 있잖아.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성공은 남들이 이제 말해서 좋다는 이제 성공한 직업, 뭐 사자 들어가는 뭐 변호사, 의사 이런 직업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의 성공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이제 그런 정도의 꿈을 성공을 정해놓고 그 성공을 성공하면 그게 최고야. 난 유튜브 구독자 2억만이 되겠어. <laughs> 근데 꿈은 크게 잡는 게 좋대요. <laughs> 아니, 꿈은 크게 잡는 게 좋대. 왜냐면 그 꿈이 깨져도 조각이 크기 때문에 꿈은 크게 잡아야 돼. 그럼 내가 이제 한 구독자 2천만으로 잡으면 그 꿈이 실패. 그래도 천억은 되는 거야. <laughs> 내가 실패해서 1,000억까지 되는 거지. 그러면 나쁘지 않다. 평일 내내 갓생 살기 성공. 오늘은 좀 쉬자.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건 너무 답답해. 일단 혼자라도 어디든 나가자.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푹 쉬는 게 진정한 힐링이지. 근데 저는 무조건 밖에 나가야 돼요. 나는 밖에 나감으로써 활력을 얻는 사람이라 밖에 나가서 뭐라도 해야 돼. 밖에 나가서 뭘 보던가 사람을 만나거나. 집에 안 나가는 건 좋긴 한데 나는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밖에 나가고 싶더라고. 과연. 제가 ENTJ거든요? 여기서도 ENTJ로 나올까?
짜잔!
우와, 나와! ENTJ!
<laughs> 노빠꾸 직진러. IT 서비스 기획자. 묻고 더블루가. 도전이 두렵지 않아요. 뭐든지 도전하는 사람이 의미 있다 생각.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도전은 멋있는 걸 생각해요. 아름답다 생각해요. 도전은. 실패를 하더라도 봐봐. 나는 안 해보고 미련이 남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 생각해. 근데 다이어트는 못하고 있어요. 계획이 자꾸 틀어져 이상하게. 교육과정 추천까지 해주네. 27명 중 22명 바로 취업. 나머지 5명은 뭘 했을까? 다른 걸 배웠나? 바로 가기. 마포에서 하네? 나 수강 신청 해봐야겠다.
넌 못 지나간다.
온라인 수강 신청. 오! 초심자. 난 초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저도 나중에 7월달에 한번 해봐야겠어요. 어? 안드로이드? 앱 개발하는 건가 본데? 공짜예요, 여러분이. 공짜. 25시간이네. 이거 수료증 준다고 했는 것 같은데. 자, 봐봐. 25시간. 무료. 학습자 부담 없음.
짜잔.
짠짜잔. 신청 방법. 진짜 배울 거 진짜 많아요. 이거 여러분 진짜 좋으니까 배워보세요. 진짜 해보세요. 진짜. 봐봐. 진짜 괜찮다니까? 확인 발급서. 수강 신청. 로그인. 짠짜잔. 여러분, 저는 노빠꾸 직진러. 더블로 가! 더블로 가버려! IT 서비스 기획자 나왔는데 너무 아쉽게도 할 수 없으니까 저는 앱 개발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한번 배워가지고 이것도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뒤에 조금 후기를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 다들.
와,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었다니 당장 지원해야겠는걸. 일단 퇴사부터 하고.
퇴사를 왜요? 이거 이미 취직하신 분들은 그냥 배우는 걸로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인형이 좀 많이 무거워.
그럼 안녕. 이녕은 여러분의 교육을 응원합니다.